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은 초중급자분들이 아주 좋아하는 이러한 시간인데요. 바로 중급 묘수풀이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름에서도 이렇게 아시겠지만 이제 중급자분들이 좋아하시는 이 간단한 묘수풀이들 이런 것을 다루는 시간인데요. 여기서 이제 초중반에 실전에서 자주 나오는 이런 맥점, 그러니까 초중급자분들이 꼭 익혀야 되는 이러한 기술들을 이렇게 강의하는 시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이 형태는 이제 백이 요렇게 늘어서, 야, 이거는 진짜 뭔가 딱 봐도 흑이 위험하다는 걸 느껴야 돼요, 이제는. 일단 뭔가 흑돌이 끊기는, 호구에 들여다봤잖아요. 그래서 흑이 이렇게 이으면은 백이 젖히고요. 요렇게 석점을 잡으면은 있습니다. 이거는 절대로 이렇게 두면 안 되죠. 그리고 흑이 끊어서 백 한 점 이렇게 잡으면은 백이 요렇게 슬그머니 젖혀서 넘어갑니다. 이것도 이제 빠져야 되겠죠. 왜? 따내면은 먹여쳐서 요 패를 하는 게 있으니까 정확하게 두는 건 아래로 빠지는 건데, 백이 넘어가면은 흑돌들이 싹 잡히게 됩니다. 야, 그래서 이 형태 정말 만만치가 않은 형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선 그래서 흑이 진짜 두 눈 크게 뜨고 잘 봐야 돼요. 그래서 흑은 일단 이렇게 꼬부리는 수가 중요합니다. 일단 꼬부려야 되는데, 만약에 이제 백이 잇는다고 하면은 그때 여기를 이어야 되는 거죠. 이거를 흑이 생략하면은 또 백이 끊는 수가 있어서, 막는 거는 이어서 빅으로 흑이 살게 되죠. 근데 이제 백이 끊는 수가 있어서 요렇게 다 흑이 백 넉 점을 단수를 치면은 백이 단수 치고 흑이 따냈을 때 이 궁도는 사는 형태지만 백이 붙이는 수로 인해서 이거 흑이 깔끔하게 잡히게 됩니다. 이거 두면 이렇게 두고요. 이때도 이제 조심해야 되는 게 백이 단수 치는 거죠. 이거는 흑이 후절수로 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형태의 첫 번째 수는 여기인데요. 하지만 이제 백이 이렇게 둬주면은 흑이 쉽게 사는데, 백은 여기까지 둔 사람이 그렇게 쉽게 쉽게 호락호락하게 가질 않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는 일단 백이 여기를 이렇게 끊어버리는데요.
이 백돌 넉점, 이 백돌 넉점을 버리는 사석작전을 하는 거죠. 흑은 단수를 안 칠 수가 없고요. 왜? 이거 단수 치지 않으면 석점이 그냥 잡히니까. 요거 이제 어쩔 수 없이 이건 단수를 쳐야 되는데 그때 백이 단수 치고 따낼 때 이렇게 붙여버립니다. 계속해서 흑이 이으면은 백이 이어가지고요. 이 흑을 잡고요. 또 뭐 흑이 이런 거 두면은 요렇게 둬서 환격으로 뭐 잡으러 가겠다 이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거 상대방이 이런 식으로 도우면 굉장히 당황하기 쉬운데요. 여기서는 흑이 침착하면은 어렵지 않게 요 흑돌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이 장면에선 흑이 이렇게 단수 치고요. 백이 단수 칠 때 빠지고 요렇게 백이 무겨쳐서 요 백돌 넉점을 일단 환격으로 공격하는 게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때 흑이 따내면은 요걸 따내고요. 끊으면 단수 쳐가지고 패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흑이 이제 따내는 것이 아니라 바로 뒤에서 가만히 이렇게 단수를 치는 이수가 있는데, 단수 치고 백이 따내면은 이렇게 끊어가지고 이 백돌 석점, 백돌 석점을 잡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진짜 요때 흑이 가만히 단수를 쳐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뭐 흑이 이 백석점까지 잡으면은 이거는 뭐 흑 넉점 따먹히긴 했어도 엄청나게 흑이 남는 장사죠. 자, 그래서 이 형태가 흑이 이 꼬부리는 수를 이제 딱 찾아야 되는데 요 끝까지 수읽기를 정확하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백도 이제 끊고 잡으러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요렇게 두는 게 정수인데, 애초에 백이 이제 이거를 두지 않고 그냥 이 장면에서 잇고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흑이 다섯 집 내고 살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거 하면은 흑이 빅이 났으니까 이건 빵집이잖아요. 영집이니까 이거 백이 이득을 본 겁니다. 그래서 이제 백은 이렇게 둬야 되고 흑도 정확히 둬야 되는 거. 요러한 것들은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제 알아두셔야 되는 이런 거죠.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잖아요. 자, 지금 이 형태는 뭐 어디선가 많이 보셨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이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이런 분들. 자, 지금 이제 백이 이렇게 단수를 친 장면인데요. 예, 흑은 요속이 있습니다. 물론 흑이 팻감이 진짜 많다. 그러면 이걸 끊어서 패를 들어가면 되죠. 예, 패로 들어가면 되는데 지금은 이렇게 하기에는 뭔가 부담스러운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 패를 굴복을 하면은 단수 치고요. 흑에 끊을 때 잇고 따내버리는데, 야, 이거는 흑의 모양이, 예, 흑의 모양이 이 아름다운 매화 육흥 모양, 아, 모양. 야, 이거는 좀 거시기 하네요. 그래서 흑이 이거는 이렇게 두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요때 이제 두는 수법이 있는데, 이게 어디서 나온 거냐면은 여러분들 이제 기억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이 외목에서 흑이 이렇게 씌워온 거죠. 이때 흑이 백이 이제 이렇게 붙여가지고, 예, 대사정석을 들어간 건데, 요새는 그냥 백이 정말 쉽게 두는 건 뭐 이런 식으로 둬가지고 타협하기도 합니다. 예, 그런데 여기서 어쨌거나 뭔가 백이 반발을 한 거고, 흑이 끼워서 이 그 유명한 이제 대사정석으로 들어가게 된 거죠. 여기서 이제 예전에는 이제 종종 이런 식으로 백이 두는 경우도 있었는데, 뭐 이거는 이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제 흑실리가 워낙 크다 보니까, 예, 이건 거의 이제 두어지지 않고, 예, 잇고 단수 쳤을 때, 예, 이제 늘지를 못한 거죠. 예, 이거는, 야, 이거 늘려고 하면은 이제 여기서 흑이 그나마 이어주면은 쉬운데, 뭐 흑이 이렇게 느는 것도 있고요. 또 위로 늘고 이거 쭉쭉 밀어가면은, 야, 이런 거 막 협공에 가면 무지하게 복잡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백의 입장에서는 쉬운 길로 가자. 아, 이거 상대가 이렇게 도우면은 겁이 나죠. 자, 이렇게 끊고 단수를 친 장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흑이 둘 수 있는 게 뭐 정석이 크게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요. 예, 뭐 정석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서 팻감이 흑이 많다고 하면은 그냥 패 들어가면 돼요. 근데 이게 초반에는 거의 팻감이 없죠. 자, 절대로 두지 말할 것은 이거예요. 예, 이렇게 있는 건 절대로 안 되고, 여기서는 이제 흑이 이렇게 단수를 치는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막을 때, 물론 팻감이 흑이 많다고 하면은 요 패를 또 굴복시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이제 팻감이 없으니까 이 팻감이 없을 때 어떻게 두느냐, 흑이 바로 여기를 단수치고 틀어 막는 것입니다. 요 막는 수순이 중요한데요. 왜 이걸 막냐면은 마찬가지로 백도 팻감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백이 이 막 끊고 이런 거 있는 거는 그냥 흑이 단수치고 틀어 막아버리면은 백돌이 자연스럽게 잡히게 되죠. 그래서 이제 백도 팻감이 없으니까 이걸 이어야 되는데 요렇게 두고 백은 벌리는 것입니다. 적당히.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흑은 실리를 차지를 했고요. 백은 이제 변 쪽으로, 예, 세력을 차지하게 됐죠. 나중에 이제 흑은 뭐 이런 식으로 어깨 짚는 걸로 이제 백 모양을 삭감할 수가 있고, 자, 근데 이제 흑의 입장에서 백한테 세력을 이렇게 주기가 싫어. 예, 이런 식으로 백이 아무래도 두는 게 굉장히 모양이 좋다. 예, 그럴 때 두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때는 이제 이쪽을 그냥 틀어 막고 이렇게 느는 건데요. 요거는 어디까지나 상황에 따라서, 상황 막 백기 좀 백돌이 주변에 이쪽에 많이 있어서 하변이 이제 굉장히 커질 것 같을 때 이제 흑이 어쩔 수 없이 이거를 두는 거고, 요거는 이제 많이 두어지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흑돌이 여기 하나 있느냐 없느냐가 엄청나게 큰 차이인데, 이 아까 같은 상황에서 그냥 이렇게 한 칸 뛰면은 흑 모양이 굉장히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이걸 단수 치고 따낼 때 막는 것입니다. 그럼 이어도 똑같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이렇게 두면은 뭐 똑같지 않냐. 근데 흑이 여기를 이으면 이제 백이 이때는 있질 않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흑 한 점을 잡아버리게 되는 건데, 뭐 여기 막는 거는 자체로 실리로 20집짜리입니다. 그래서 백이 잡아도 흑이 이걸 막아야 되는데, 이렇게 말씀드리면 여기서 백이 이제 이을 사람은 없잖아요, 이거를. 그래서 이제 흑이 요걸 단수 치고 틀어 막아서 백이 이제 안 이을 수가 없게, 이때 단수 친다고 하면 뭐 이런 거 따내고 손 빼거나 밀어가는 자세도 굉장히 좋죠. 지금 백이 자충 형태이기 때문에 주변에 뭐 흑이 단수가 일단 들으니까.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이 형태는 외목에서 이렇게 많이 나오는, 외목에서 나오는, 예전에는 진짜 많이 나왔어요. 왜냐면 이게 이제 간단하잖아요. 이게 여기까지 상대가 탁 끊어왔을 때 겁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거 두 개. 아, 내가 정석 공부 잘 안 돼 있는데. 여기서 한번 실수하면 한 방에 끝나니까. 그래서 이제 이렇게, 요런 식으로 이제 뒀던 건데, 이게 예전에 정말 많이 두어졌던 만큼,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이런 거는 진짜 교양이죠. 교양. 예의상 알아두어야 되는 이런 형태다. 자, 오늘 그쵸, 이 형태 가장 쉬운 문제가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요. 흑이 지금 흑 두 점이 잡혔어요. 근데 이 일선에 이렇게 있는 흑돌이 정말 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형태는 양자충을 활용해서 이 백돌을 잡을 수가 있는데, 아, 이렇게 말씀하시면은 또 틀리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럴 때 그냥 쉽게 그냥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푸시는 분들도 꼭 이런 거, 쓸데없는 말 하면은. 자, 여기서는 이제 흑이 젖히는 수, 가장 먼저 떠오르는 수죠. 자, 그럼 백이 틀어 막습니다. 이때 흑은 이렇게 올라오고요. 따내면 있는데 단수가 되면은 요 백돌 두 점이 잡히게 되죠. 그래서 이건 아니다. 그래서 흑이 젖히고 이렇게 백이 틀어 막았을 때 여기서 다음에 이제 흑의 한 수가 아주 중요한데요. 바로 흑은 가만히 이렇게 있는 수가 좋습니다. 계속해서 백이 이으면 이어서 요 백돌들이 싹 잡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단수 치면 꽉 이어서 마찬가지로 이것도 백돌들이 양자충으로 싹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형태가 흑이 여기를 젖히고요. 요거 두면 있고 끊을 때 요렇게 해서 이 백돌을 잡으러 가는 건데, 이게 아주 백돌을 꼼짝 못하게 흑이 멋지게 잡을 수가 있는 이런 형태입니다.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